Hi 여러분, 잘 지냈어요? 저 요새 열일하죠? <laughs> 너무 덥지 않아요, 오늘? 어제 하늘에 구멍이 뚫린 줄 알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<laughs> 덥고 습해? 저는 이번 여름을 아주 잘 보내고 있다고 그래도 나름 생각해요. <laughs> 그건 그거고, 요거트볼을 들고 오늘 요거트볼 좀 예뻐. 따라단. 예뻐? 예뻐? 이게 에그 바질 페스토. 이름을 정해볼까? 에그랑 토마토랑 아보카도랑 사과랑 바질 페스토인데 에그 그리고 올리브유를 뿌리고 그래놀라도 뿌렸어요. 아무튼 이거 이름을 지어볼까? 우리? 우리? <laughs> 우리 이거 이름을 한번 지어볼까? 음, 에그. 아무튼 저 요즘 다이어트 하잖아요. 약간 성공적으로 되고 있는 건가? 아니, 사실 <laughs> 러닝 안 뛰면은 하루가 찝찝해요. 약간 하루 종일 이 안 닦은 느낌처럼 그렇게 저를 그런 생각으로 괴롭혀요. 아무튼 그렇다고 제가 이거 빨리 먹어볼게요. 에그, 에그, 토마토, 아보카도, 사과, 바질 페스토거든요. 나 사실 조금 기대 중이야. 아니, 왜냐면 이렇게 제대로 먹어본 적이 사실 없어, 이 에그볼을. 아니, 바, 그리고 바질 페스토를 이번에 한번 찾아가지고 여러분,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가볍고 <clears throat> 가볍고 그냥 이 바질 페스토가 맛있는데? <laughs> 사실 토마토랑 아보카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음, 근데 바질 페스토 넣으니까 맛있긴 하다. 음, 사과랑 아보카도도 맛있는데.
여러분 진짜 그리스 샐러드가 드시고 싶은 날 <laughs> 아, 뭔 노래가 있네. 그리스 샐러드가 드시고 싶은 날 진짜 적극 추천드릴게요. 시도한 편이야. 아무튼 근데 가볍게 먹기 너무 좋다. 아니 제가 요새 러닝을 뛰잖아요. 러닝을 뛰는데 아침에 뛰어야 될지 저녁에 뛰어야 될지. 그러니까 아침은 뛰기는 쉬운데 하루가 피곤해서 좀 그렇고, 저녁은 하루는 안 피곤한데 마지, 처음 시작이 너무 어려워. 아, 가야 돼. 이게 너무 어려워. 그리고 제가 이번 칠월 말에, 칠월 중순에 또 호캉스 가잖아요? 그래서 <laughs> 수영복을 처음 입어봐요. 수영복을, 아니 그런 래시가드 말고 진짜 예쁜 수영복을 하나 사고 싶어서 몸을 만들고 싶은데, 좀 살을 좀 빼고 싶은데, 아무튼 그 생각을 하면서 뜁니다. 그러니까 나는 사실 삼 점 삼 킬로미터를 총 운동을 한다? 삼 점 삼 킬로미터를? 그러면 한 삼십 분 딱 나와요. 근데 근-, 그리고 한 십 분은 워밍업, 그리고 십 분은 또 그 좀 쉬, 좀 바로, 바로 내려오면 좀 그러니까 좀 걷는 시간? 아무튼 그걸 뭐라 하죠? 아무튼 저 헬스를 안 해봐서 아무것도 모르고 운동도 러닝밖에 안 하고요. 아무튼 그렇게 십 분은 십 분 빼고 뛰는 시간 진짜 한 이십팔, 이십, 이십 분? 이십 분 정도? 그러면 한 삼 점 팔 킬로미터 나오더라. 아무튼 그냥 대공원 기준에 딱 맞췄어요. 제 페이스. 제가 늘 하는 그 페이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. 이건 진짜 바질 페스토가 신의 한 수야. 아무튼 개 힘들 때마다 진짜 엄청 힘들어요, 사실. 근데 제가 헬스장에서 러닝을 처음 해봐서 앞에 이런 사물이 없고 뭐 바뀌는 사물도 없고 그냥 재미없게 한 곳만 봐야 되는 거야. 너무 재미가 없어 사실. 그래도 멍을 때리고 딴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찬물에 샤워하는, 진짜 엄청 차가운 찬물에 샤워하는 아무튼 에어컨도 참 힘드네요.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 아무튼 찬물에 엄청 샤워하는 꿈을 꾸거나, 원래 조금만 더우면은 아, 집 가서 아이스크림 먹는 상상을 하면서 뛰거든요. 근데 이게, <laughs> 이게 너무 덥고 너무 땀이 나고 몸에 열이 너무 나니까 <laughs> 샤워하는 상상을 해. 그리고 진짜 막판에 그것도 안 되잖아? 너무 멈추고 싶어. 막 너무 힘들고 그럴 때는 너무 힘들고 그럴 때는 예, 구호를 외쳐. 속으로. 수영복을 <laughs> 입자, 수영복을 입자 이러면서 뛰는. 그렇다, 그렇다, 그렇다. 다이어트 이렇게 하나 봐요. 나 다이어트 너무 오랜만에 해서. 진짜 오랜만이야. 많이 먹었지. 많이 먹고 술도 먹고 디저트도 먹고 빵도 먹고 아, 너무 맛있게 먹었지. 근데 막 스트레스 받으면 오히려 더 안 되더라. 그냥 나는, 나는 이번 방학 때 하루도 안 빠지고 러닝을 할 거다 라는 거에 초점을 좀 줬어. 하루라도 빠지면 내 마음 상태는 음, 나한테 좀 실망할 것이다 하면서 뭐 아무튼 요새 그래요. 요새 러닝을 그래서 뜁니다. 음. 아무튼 여러분 저 아무튼 요새 러닝을 그렇게 뛰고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요새 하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먹을 거 다 먹어. 어제 카페에 갔는데 진짜 오랜만에 카페에 갔어. 예쁜 카페. 맨날 이거 집 앞에 라운지 있으니까 예쁜 카페 갈 일이 없는 거야. 그리고 한번 카페를 가더라도 정말 집 앞 라운지보단 좋은 카페를 가야 된다. <laughs> 그래서 막 구석구석 찾아갔는데 거기서 너무 좋아서 또 수다를 또 떨었어요. 나 완전 그 이 맞아. 나 완전 이인 것 같아. 그 사장님이 사진작가분이신데 카페를 열어가지고 근데 하늘 사진만 걸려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왜 제가 물어봤어요. 추가 주문하면서 <laughs> 그 사람의 말을 산 것 같은 기분을 받았습니다. 음, 왜 구름, 왜 하늘 사진만 찍으세요? 라고 물어봤더니 곰곰이 생각하시는 거예요. 저는 사실 그렇게 곰곰이 생각하실 줄 몰랐고, 음, 그렇게 깊은 말을 해주실 줄 몰랐는데, 제, 저도 동기들을 보고 동기들이 원하는 목표를 듣고 하는 게 뭔가 예술가들은 왜 같은 목, 같은 그 공유성에 대해 얘기를 하는가? 그 공유가 대체 뭐길래? 근데 너무 웃겨. 나, 나도 공유가 하고 싶거든? 근데 처음으로 어제 왜 공유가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생각해봤어. 그리고 나는 요즘 드는 생각이 내가 좋으면 남도 좋다는 거가 아니라는 생각을 좀 받아서, 내가 아무리 좋다고 강조를 해도 그 사람한테는 아닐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거 이러면 내가 그 사람한테 맞춰야 되는가? 근데 내가 만약에 작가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걸 보여줘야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굳이 인간관계에서는 굳이 그래야 되나? 아, 좀 딥해졌지? 딥한 거 싫은데. 아무튼 그런 생각을 요즘 어제 했어요. 그러면 나는, 나는 그러면 제 잘하고 있는 게 맞는가? 막 이러면서. 그래서 막 어제 좀, 어제 좀 조금 센치했다. 조금. <laughs> 그리고 집에 와서 러닝 뛰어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에 또 쌓여가지고 또 러닝을 뛰러 갔지. 아니, 헬스장에 티비에 그 자연 화면 나오는 거 원래 있지 않아? 그거 왜 없어? 왜 우리, 우리 아파트엔 왜 없지? 그거 있어야 뛸맛 나는데. 아무튼 어제 저의 일상이었습니다. 오랜만에 아, 어제 아침에 일어나서 열심히 스테이크를 구웠는데 미디엄 웰던인 거야. 보여드릴까? 하나, 둘, 셋. 기분이 너무 좋았다는. 그래서 이래서 굳이 밖에서 못 사 먹겠다는. 네, 저 버터로 굽거든요. 버터로 앞면 오 분, 뒷면 오 분, 옆면 일 분, 일 분, 일 분인데 이러면 근데 뚜껑을 덮고 구워야겠더라. 왜냐면 그럼 속이 좀 덜 익어서 우리 엄마는 그 다 익힌 걸 좋아하는데 나는 좀 덜 익은 걸 좋아하는데 근데 나는 다 익은 거 먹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좀 더 익히기 위해서는 뚜껑을 닫고 있어야 돼. 아무튼 그렇다고요. 그리고 저는 고기를 많이 못 먹기 때문에 음, 서브 메뉴를 좀 많이 놨다는.
어제도 나름 다이어트식으로 먹었네. 근데 요새 약간 입맛이 없어. 입맛이 없는 건지 입맛은 그냥 요거트, 그냥 다이어트식이 먹고 싶은 날이야. 몸이 좀 알았나? 몸이 좀 심각성을 느꼈나? 오늘 아침부터 그리스에 다녀온 기분입니다. 맛있네. 맛있네, 맛있네. 바질 페스토가 없어진 뒤로, 다 먹은 뒤로 조금, 조금 물리긴 했지만, 아, 올리브유, 응. 아무튼. 아, 배부르다. 급격히 배가 불러요. 제가 요새 자꾸 새벽에 깨가지고, 사실 어제 밤에 가위에 세 번 눌렸다? 가위에 눌렸는데, 세 번 눌렸는데, 자꾸 말을, 내가 자꾸 말을 안 들으려 하니까 뭐라 뭐라 하는데 내가 안 들어, 안 들어, 안 들을 거야 하니까 그 귀신이 세 번을 남의 몸한테 들어가가지고 내 말 좀 들어봐, 내 말 좀 들어봐 막 이러는 거야 하면서, 그래서 내가 안 들어, 안 들어 하니까 <laughs> 그때 한 삼십 분 동안 가위가 눌렸더라. 근데 내가 가위가 눌린 걸 알면서도 계속 풀라고 노력을 했어. 근데 한 번 가위 눌리면은 계속 눌려요. 응. 나도 한 번으로는 안 끝나는 것 같아. 한, 매번 근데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눌리는 것 같아. 그냥 불안한가 봐. 나는 내가 확고하면서도 내가 불안해. 원래 불안해야지 발버둥 치면서 사는 거라고 누가 그랬어. 근데 자꾸 이런 말 하면 올드하다고, 올드하다고 그래. 아무튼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. 어, 지금 날씨 왜 이래? 오랜만에 이렇게 해를 보니까 제가 오늘 옷을 세 번 갈아입었어요. 대박이지. 역시 빛은 활기를 좀 줘서 기분이 좋다는 옷을 한 세 번 갈아입고 해도 봐가지고 화장도 좀 했어. 아무튼 그렇다고요. 여러분 오늘 저 완전 주저리 주저리 됐죠. 오늘도 약간 이리 튀고 저리 튀고 사방으로 튀었지 내 말이. 아, 나는 하나의 주제를 정하고 딱 그것만 말하는 습관을 들이고 싶어.
근데 그러면은 루즈해지고 매력이 없잖아. 아니 근데 뭐, 아니야. 저는 그냥 하나에 좀 몰두하고 싶은데 어제도 블로그 썼다가 카톡 했다가 무슨 블로그 썼다가 카톡 썼다가 에세이 썼다가 다이어리 썼다가 사장님이랑 대화했다가 난리가 났어. 그래서 어제 정확히 한 거는 블로그를 하나도 제대로 못 쓰지 못했다는 거. <laughs> 블로그 못 썼어요. 그래서 음, 오늘가 쓰겠지. 음, 오늘 쓸 거야. 여러분 제 다이어리 너무 예쁘지? 스몰 팬트리. 스몰 팬트리. 여기 뒤에도 스몰 팬트리. 이제 일 편이 동이 났어요. 일 편. 와, 일 편 진짜 대박이다. 일 편 진짜 더러워. 완전 두꺼워. 왜 이거 물에 맨날 젖어가지고 맨날. 아무튼 새 걸로 돌아왔어. 따라다란딴 따라다라다단. 이거 하면 올드하다는데. 진짜. 그리고 어제 처음 넣은, 여러분 갑자기 아빠가 와서 아무튼 새로운 다이어리로 저의 하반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. 아 그리고 어제 온적공간에서, 온적공간은 이렇게 작가님이 찍으신 사진 한 장씩 주거든요. 그래서 이 뒤에 그 커피에 대한 내 생각을 좀 써봤어. 내가 든 생각을 좀 정리해봤어. 근데 저 약간 궁금한 거 있으면 못 참나 봐요. 왜 하늘이 찍고 싶었는지. 왜냐면 나는 작품을 그릴 때 약간 이리 튀고 저리 튀고 한단 말이야. 성격상. 아무튼 여러분 제가 이런 하루를 보내고 새롭게 칠월을 맞이할까 합니다. 여러분 칠월인데 다들 계획 있으신가요? 칠월에 무슨, 아니면은 뭘 칠월에는 이걸 꼭 이루고 싶다라던가, 아니면은 여름, 이번 여름은 꼭 뭘 해야겠다라던가, 아니면은 아니면 뭐 쉴 계획이라도 그냥 음, 후회는 늘 하지만 후회 없는 칠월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용안. 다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칠월을 새롭게 맞이하세요. 칠월 영어로 뭐야? July. Happy July. <laughs> 용안.